이게 또 날이 밝, 날이 따뜻해지니까 또 이 하얀 바지들이 많아지네. 더럽힐 거야. 이 하얀 바지 아가씨 남자친구인 거예요? 지금 내려가신 분이? 어, 잘해드릴게요. 남자친구도 없는데. 남자친구가 진짜 사랑하는 거예요. 저렇게 손목도 아픈데 지금 여자친구랑 이걸 타려고 생각했다는 거야. 그 우리 하얀 잠바 아가씨 옆에 계신 분이 남자친구고, 남자친구한테 꼭 이따 내려갈 때 귓속말로 얘기해줘요. 핑크색 입었는데 무섭다고. <laughs> 자, 그리고 저희가 계속해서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놀이공원 쪽이요.
자기 혹시 유튜브에 나오면 안 된다 하신 분들은 아, 나오면 안 돼요?
자, 그리고 중간에 못 내리니까 다 예정권 타고 앞에 앉으세요.
아, 그래요? 아, 네?
자, 이렇게 한번 출발하면 중간에 못 내립니다.
아, 그럼 저희가 표를 돌려드릴게요.
이거는 애들이 울고 그래서 못 내리는 거예요.
괜찮아요? 네. 거의 남자 둘이 탄 거예요? 둘이 왜 이렇게 다정해 보이냐?
자, 뒤쪽에
형제라고요? 안 닮았는데. 뭘 자꾸 오라이, 뭘 오라이요. 이 사람이 장난하네 지금. 어? 어머? 어머?
말
어머? 어머? 형제 맞네 하는 척 보니까.
자, 끝까지 찾아오세요.
조심해요. 우리 박자 잘 맞춰야 돼. 허리 작살나. 머리 내리신 분이 형이죠? 네. 자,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출발. 야, 여기 근데 진짜 노스페이스 입은 총각은 피지컬이 장난이 아니네. 운동선수죠? 설마 저 몸으로 놀진 않겠지? <laughs> 무슨 운동이에요? 아, 좀 앉아봐요. 여자친구 안 보여요. 무슨 운동? 씨름? 와, 야, 이거 몸이 근데 진짜 장난 아니다. 남자친구, 혹시 여자친구 디팡 잘 타는 거 알고 있었어요? 몰랐죠? 내가 봤을 때 여자친구는 여기다 최소 지금 한 천만 원 이상 쓴, 안, 뭘 아니야. 저 봐봐, 보이지? 어? 저 여기 보이지? 고수들이 저렇게 한 손만 잡고 탄단 말이야. 어? 저렇게 꼭 일어나서 탄다. 저 쪽팔리니까 얼굴은 가린다고. 왜? 자긴 고수인 거 알거든. 어디서 왔어요, 여자친구? 예? 어디? 군산? 논산? 논산 쪽에는 디팡이 없을 텐데. 안 타봤다고요? 그럼 유튜브로 배운 거야? 아니야. <laughs> 야, 유튜브로 이렇게 잘 탈 수는 없어. 아까 논, 논산하고 대전하고 가까워요? 청주가 가깝나? 대전? 어, 그 대전에서 타봤어. 은행동에서 지금 딱 타는 거 보니까. 저 표정 봐봐. 걸렸어 지금. <laughs> 아휴, 얘들아, 이제 너네들의 시간은 끝났어. 이제 어른들한테 양보해주지 않겠니? 요 끝에 두 분도 커플이죠? 여자친구분 죄송한데 남자친구한테 저 잠바 단추 그냥 다 풀르면 안 되냐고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? 어우, 내가 속이 답답. 그래, 이거 풀면 세상이 편안해지는데. 어우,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잘 보이려고 그냥 아주 날도 추운데 그냥. 아휴, 누구는 놀이동산 여친이랑 오고 누구는 놀이동산 친동생이랑 오고. <laughs> 뭐, 뭐가 있어? 여자친구 있다고요? 장난하나? 부모님하고 같이 온 거예요? 아, 효자들이네. 주말인데 여친이랑 안 놀고. 그 형도 여자친구 있어요? 둘 다 있다고? 어, 둘 다 연기 잘하네. <laughs> 아, 나 또 저 논산 따라하는 거 맞아, 형. <laughs> 동생아, 이렇게 타면 프로래. 넘어가서 거기 세 명은 친구야? 몇 학년? 육 학년 된 거야? 아직 초딩이야? 공부 열심히 해. 알았지? 자, 빠르게 두 바퀴. 아, 나 저 형제 저 왜 저래? 야, 형 그러다 죽어. 아, 웃을 일이 아니야. 그러다 뒤로 넘어간다고 진짜. 이 아다리 제대로 맞으면 진짜 뒤로 훅 넘어가. 빨리 뒤에 잡아야 돼. 형 몇 살이에요? 서른둘이면 이제 그럴 나이 지났잖아 이제. 아직 결혼은 안 했어요? 하긴 너무 일찍 가도 안 좋아 요즘에. 놀다 가요. 충분히. 형처럼 너무 놀다 가지 말고. 알았지? 형이 마흔두 살에 결혼했거든. 막둥이가 지금 다섯 살이야. 큰일 났어. 걔 스무 살 되면 거의 칠십 살이야, 형은. 자, 빠르게 두 바퀴만 더 갑니다.
어, 꿀꿀
그렇지. 형제 표정 진짜 밝다.
이제 불러줘.
<laughs> 그럼 서울 사람, 야, 장난하지 말고. 진짜 서울 사람이에요? 아, 말도 안 돼. 서울 사람들이 이렇게 밝다고 표정이.
하루빨리 애들 방학이 끝났으면 좋겠어요.
야, 이 형이 여친 없었으면 해줬을 텐데. 하긴 근데 이번에 여자가 없다.
애들 방학으로 살아야 생각하고.
옆에 여자라고는 초딩이지, 뭐 학생이지. 그 끝에 두 분은 무슨 사이예요? 예? 예?
어, 오늘 타는 사람들 다 죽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
크게. 아, 회사 언니.
이십 대예요? 삼십 대예요? 이십 대? 근데 저 형제들 여자친구 있대요. 우리 분홍색. <laughs> 어, 돌아갈 때 분홍색밖에 안 보이네 진짜 아주 그냥. 여자친구 잡아줘요. 자꾸 씩 웃지 말고 지금. 여자친구, 어허? 아니 잡아주라고 왜 겨드랑이를 감지는 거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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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, 야, 이, 야, 남자친구 등치가 저만한데. 그래, 헤어져. 야, 거기 회사에 취직해. 인사해요. 새로 들어온 막내예요. 네. 어, 이 나쁜 놈이네. 아니, 딱 봐도 등치하고 키가 장난 아니구만. 야, 여자친구 손가락으로 들어도 들겠구만. 키가 몇이에요, 남자친구? 팔십팔? 어, 욕할 뻔했어. <laughs> 야, 지금 그 등치에 이 조그만 여자친구를 하나 못 잡아주는 거야?
옆에 애들 잘 잡으세요.
일부러 떨어뜨렸다고. 와! 여자친구 좋겠어요. 진짜 남자친구가 요즘 보기 힘든 쓰레기네. <laughs> 빨리 와, 여자친구. 빨리 와, 빨리 와. 어. 안 튀겨. 또 겁이 많아가지고. 아, 몰랐는데 남자친구가 되게 정면에서 보니까 귀엽게 생겼네. 되게 등치 큰 짱구 같아. <laughs> 눈썹도 진하고. 자, 고생들 했습니다. 이제 날씨 풀리고 있네요. 즐겁고 편안한 나들이 되시고요. 이제 마지막. 아, 나 형제 진짜. 진짜 형제는 행복. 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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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야, 초딩 혹시 그 오빠가 만졌어? 때렸어? 아, 네가 그 오빠를 때렸어? 아, 네가 그 오빠를 때린 거. 아, 그건 괜찮아. 옆에 아저씨한테 인사해. 새아빠야. <laughs> 아, 그 아저씨가 널 때리면 안 되는데 너는 그 아저씨 때려도 돼. 넌 초딩이니까. 마지막 우리 회사 언니하고 동생. 진짜야, 짱구 만약에 이번에도 여친 떨어뜨리면 진짜 여자친구 안 사랑하는 거야. 빨리 한번 잡. 어? 야, 자기야, 나 신발 샀어. 메이커야. 지금 잡아주랬더니 신발 자랑하고 있네. 자기야, 옆라인이 잘 빠졌지? 아, 나 이 논산 아가씨 완전히 고수인데 이거 아무리 봐도. 어? 어, 괜히 더 또 연약한 척 하는 거 맞아. 또 남자친구한테 걸릴까 봐. 뭐예요, 남자친구 빨리 잡아줘요.
그래. 아, 뭘 또 거기서 튕기고 있어, 일로 와. 유튜브 봤다며. 원래 유튜브 이게 타면 그래 좀 스킨십 좀 하고. 야, 그 옆에 봐봐. 남자친구 뒤에 총각들이 되게 더운 눈으로 쳐다보고 있잖아 지금. 여기 세 명이 다 친구야?
자, 중소로 자, 반대쪽이에요.
네? 야, 진짜.
반대쪽으로.
몇 살이에요 우리 총각들? 스물한 살? 스물하나? 와, 진짜. 남자 셋이 온 거예요? 야, 스물한 살인데 여자가 여기 누나들 두 명밖에 없는데 이리 좀 오세요. 어, 야, 놔, 깜장잠바. 네가 왜 만져, 분홍색 거야. 야, 그걸, 야, 이 나쁜 놈아. 야! 알았어, 너 여자친구 내가 저 패딩 깜장색으로 만들어주지. 놔, 놔, 놔. 헤어져, 그렇지. 야, 거기 형제한테 가. 그렇지, 가서 맞바람. 그렇지. 야, 그걸 왜 또 거기서 브레이크를 잡, 야. 저 나쁜 형제들. 그리고 거기 앉아, 야, 형이 앉으래. 너 분홍색 일로 와, 뺏겼어. <laughs> 일로 와. <laughs> 그러게 이 나쁜 놈아 있을 때 잘하지. 버릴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안 된대, 안 되기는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타느냐고 수고들 했습니다. 고생들 많이 했고요. 내리실 때 문 열린 거 확인들 하시고 반대쪽입니다. 즐거운 주말 되세요.